당첨번호는 예측이 가능하다.
오빠 믿어. 오로 가.
와! 아, 이렇게 부부 사귀단처럼 하면 안 되지.
아니 뭐 될 놈만 되는 거지. <laughs>
<laughs> 남편이 말이야 이렇게 까불어도 됩니까?
가자.
빨리빨리 빵빵! 빵빵!
어. 와, 근데 이거 뭐야?
와,
와.
도로 가.
진짜 도로 같아.
와. 여기 봐봐라, 오빠. 과몰입 방지톡.
이게 뭐야?
근데 이게 정확히 뭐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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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한 칸 한 칸씩 가서 그 게임이네.
그러네. 여기 다 돌아서 들어오는 사람이 이기는 건데 누가 앞서 나가면 잡을 수 있다 이거잖아. 각오 한마디씩 하고 시작할까?
머리 쓰는 것만큼 질 자신이 없습니다.
나는 오늘 목숨 걸 거야.
난 봐주지 않을 거야.
가보시죠. 뭐 바로 가시죠. 복권은 온라인으로도 구매가 가능하다. 이게 만약에 온라인으로 된다고 하면 나는 완전히 문화 충격이야.
근데 이럴 수도 있어. 요즘 가상세계, 가상 도시까지 돈도 가상에서 막 왔다 갔다 하는 마당에 복권이 없을까?
그치. 그치, 이십일 세기잖아, 지금.
근데 우리가 경험해본 사람이 없지.
어, 그거는 없어. <laughs>
느낌으로 가자, 느낌.
느낌으로. 아. 하나, 둘, 셋. 아!
오!
오, 셋 다 오야?
오!
와!
동행복권에서 판매하는 복권의 종류는 로또 일 종, 연금복권 일 종,
오!
어.
스피또 오백 원, 천 원, 이천 원, 그리고 온라인에서 살 수 있는 전자복권 칠 종이 있습니다.
오!
다
와!
엄청 많네, 그러면.
정답이었어. 근데 하지만 이제 십만 원 이상은 못 한다는 거.
근데 만약에 복권에 당첨되면 뭐 하고 싶어?
응. 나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
뭐?
야, 너, 너 벌써부터 행복해 보여.
벌써? 아, 참, 아니, 괜찮아.
나는 이 둘이랑 먹고 싶은 걸 다 먹으라는 대사를 쳐볼 거야.
야, 근데 효동아, 사다 보니까 네 당첨금보다 더 많이 나왔는데 어떡해?
어?
윤아야, 카드 좀 빌려줄 수 있어?
<laughs> 과몰입 금지.
아, 예, 죄송합니다.
어. 그럼 우리 셋 다 맞췄으니까 한 칸 갑시다.
한번.
다음 퀴즈 바로 가시죠.
복권 당첨 번호는 예측이 가능하다.
아, 근데 근데 나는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아.
예측이 가능하다?
왜냐면 꿈에 돌아가신 이제 조상님이 나오셔가지고 사, 구 이렇게 하고 있잖아.
어.
어, 있어, 있어. 나는 살아있는 사람이 준 경우도 있어. 윤아가 내 꿈에 나와서 사, 구.
<laughs>
번호를 예측한다고 해도 확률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
나는 이건 불가능하다고 생각해.
엄마부터 가봅시다. 하나, 둘, 셋.
X.
야!
아, 정답은 X였네.
복권의 일 등 당첨 확률이 거의 팔백만 분의 일입니다.
어,
독립시행 확률로 진행되면 거의 예측이 그냥 불가능하다고 보는 거지. 정말로 건전한 놀이로 생각해야지.
맞아요.
투자 개념으로 무조건 일 등, 매일매일 막 일 등을 해야 돼, 일 등을 해야 돼.
그러면은 또 스트레스다.
어, 진짜 스트레스야.
어, 이,
내가 아는 사람 중에 이 번호를 돈 주고 막 사는 사람도 있었어.
우리가 그거 함부로 믿고 하면 안 돼.
음, 맞춘 사람들은 말 옮기세요.
갈게요.
네.
먼저 갈게요.
다음 문제.
복권 구매에는 일 인 일 회 십만 원의 제한이 있다. 나는 이걸 물어본 적이 있어. 그 사장님이 확실히 나한테 말씀해줬어. 일 인 일 회 십만 원이 딱 정해져 있다고 했어.
그때 십만 원어치밖에 안 남아서 그렇게 말씀하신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아니.
<laughs> 하나,
민기 오빠 믿고 가본다 그럼.
하나, 둘, 셋.
둘, 셋. 오! 오!
아.
아무리 많이 살려고 해도 십만 원 이상 못 사는구나.
응. 일 인 일 회 십만 원이 딱 정해져 있다고 했어. 네 번째 문제 가시죠.
복권 당첨자가 나온 판매점의 사장님은 당첨 상금 수수료를 받는다.
어.
이거 헷갈리다.
난 수수료는 없을 것 같은데.
나 좀 헷갈리는 게 내가 직접 하는 그 번호 말고 그 자동으로 뽑, 뽑아주는 번호는 조금 그렇지 않을까?
응. 어, 자동. 어, 그런가? 어, 하긴 자동은.
자동으로 서, 사장님이 찍어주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내가 했냐, 사장님이 자동을 눌러줬냐에 따라 다른가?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가시죠. 하나, 둘, 셋.
안 받는다. 아, 안 받는다.
오!
안 받는다?
그래, 복권 당첨자가 나온 복권 판매점은 당첨 상금 수수료를 받지 않습니다.
어.
판매 수수료를 받지 나머지 기금은 복권 기금, 운영비 등으로 사용이 됩니다.
복권 기금이 뭐야? 아우, 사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일 등 나왔네요. 자, <laughs> 이런 거 아니야?
복권 기금은 사회적 취약계층 지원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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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이 되거나 중소기업 창업 등
어, 어,
어.
법정 배분 사업에도 사용이 된다.
우와.
와. 근데 너무 놀란 게 우리가 산 그 복권이 다시 사회에 환원이 된다는 거에 놀랐어.
응. 음.
행복을 나누는 느낌이다. 그 복권으로 내가 행복해지고 그
어.
어,
행복해진 마음으로 이제 좋은 곳에 쓰이고 또
그럼, 그럼, 그럼.
어. 나 내가 만약에 복권 당첨되잖아?
어.
언니 차 사줄 거야.
그 복권을 사러 갈래 지금?
보리차, 보리차.
아, 머리 차.
<laughs> 보리차.
아.
순간 내가 약간 과몰입했네.
자, 그러면 우리 맞췄으니까 이동합시다.
잠깐만, 이러다 효동이 일 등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참아, 참아.
저 과몰입 방지턱 찬스 쓰겠습니다.
오! 누구에게 쓸 거야?
윤효동에게 쓰겠습니다. 윤효동을 끌어내리겠습니다.
오빠! 꼭 나여야겠어?
빈칸에 들어갈 말을 맞추시오.
와, 어렵다.
복권 당첨으로 땡땡땡의 충동을 느낀다.
기회 몇 번?
한 번.
한 번이지.
아, 편하게 뭐 어떤 충동을 느낀다 뭐.
복권 당첨으로.
응.
복, 힌트 필요해요.
힌트 필요해요? 복권으로 이행시 하면 힌트 줄게요. 자, 복,
어.
복이 들어온다.
권.
권.
건투를 빈다?
진짜 권투를 빌게요. <laughs> 야, 권투를 빈다는.
띠, 띠. 하나 뭐.
아, 이게 부부사기단처럼 하면 안 되지.
자, 힌트 나갑니다.
아, 자, 힌트.
단번에 천금으로 움켜진다는 뜻으로 힘들이지 아니하고 단번에 많은 재물을 얻는다는 뜻입니다.
아, 알았어요.
정답은?
천금마분?
어, 뭐라고?
천금마분. 천금마불인가?
아니, 움켜진다. 이렇게 확 움켜진다잖아.
어.
움켜 천근?
오케이!
자, 정답!
거의 비슷해서. 자, 정답은 뭐죠?
천금맘마.
저, 정글맘마 일학천금이었어요.
천금만 <laughs> 정답인가요? 자, 일확천금이었습니다. 천군이 아니고 천금. 내가 그래서 언니한테 확이라고 했잖아.
이거, 이거 다시 가자. 왜냐면 나 똑똑해 보여야 되니까 다시 할게.
아, 다시 없어요. 저기 차 빼세요.
아니, 잠깐만요.
차 뒤로 빼세요.
효동이, 효동이 멈춰!
아, 초라하다, 초라해.
띠리리 띠리리. 다음 문제 주세요.
응? 복권 일 등이 많이 나온 명당에서 복권을 사면 당첨될 확률이 높다! 이 확률이라는 거는 이 조금 산 데에서 일 등이 나올 확률이 있단 말이야. 굳이 이게 명당 간다고 해서 많이 걸릴 확률이 있다라고는 말 못할 것 같아. 어.
나는 이거 있다고 봐. 이거 그거 한번 해보자.
X!
있다.
X! X!
어!
돌렸어, 돌렸어. 자, 특정 복권 판매점에서 복권 당첨 확률이 높은 곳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구입을 한 만큼 당첨 확률이 높아져서 복권 일 등이 나올 확률이 높아진 거다.
그지, 그지, 그지. 옛날 어른들 말씀이 맞는 게 될 놈만 되는 거지.
음.
<laughs> 될 놈은 되고 안 될 놈은 안 되는 거고.
어떻게 차 뺄까요?
갈까요?
가시죠. 자, 부릉 부릉.
와, 나를 끌어내리고 올라가네. 자, 다음 문제. 복권 당첨금 지급은 회차 지급 개시일로부터 일 년까지 가능하다.
어, 이거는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네.
그러니까 이거죠. 당첨이 됐어.
어.
어.
그럼 당첨금을 우리가 받아가야 하잖아. 그 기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기간.
당첨금을 찾아가는 기간이, 그지?
그쵸, 그쵸.
일 년이야. 오로 가.
당첨되고 나서 한 달이 지났어. 다섯 번 전권을 달라고요? 이런 일 없을까?
없을까?
<laughs> 없을까? 오빠 믿지, 효동이?
어.
이모가 오빠 믿어.
자, 갑시다.
동그라미로 가.
하나, 둘, 셋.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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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오빠 혼자 X야.
뭐야?
난 정답을 알고 있었거든.
너 안다며?
정답은 어!
오!
어!
맞은 거야?
어!
<laughs> 그 지급 기한은 그 해당 회차 지급
내가 틀렸어.
아.
개시일로부터 일 년, 일 년까지 가능합니다. 지급 기한을 초과 시 당첨자가 미수령한 당첨 금액은 복권 기금으로 귀속된다.
나 거짓, 효동이 속이려고 거짓말한 거였어.
아.
그, 그게 다 진짜였어.
그러니까 오빠가 진짜 착한 사람이네.
다 지어낸 거였는데
근데 그 당첨금은 어디 가서 받아?
서울 농협 본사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거기 앞에 있으면 일 등, 이 등, 삼 등 발걸음이 다르대. 일 등은 불안하대.
아, 근데 또 있어. 내가 당첨이 된지 모르고 복권만 갖고 있는 경우도 있단 말이지. 이제 그런 경우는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서 이제 당첨자를 찾는 거지. 서울 저기 동두천 어디 지점에서 복권 사셨죠?
응!
그거 일 등입니다. 찾으러 오세요.
아, 예.
<laughs> 이렇게 오는 거예요. 자, 지금 우리
그러면 저만 빼고 둘만 가시는 거네요.
아, 가게요.
기다리세요. 가시죠.
몇 개 내가 넘어갔냐?
잠깐만요.
어, 왜?
한 명이 지금 위에 가 있네요.
와.
자, 윤효동 씨 과몰입 방지톡 누구에게 쓰시겠습니까?
김민기 씨요!
아, 뭐 하는 거야?
아유, 미쳐버리겠다.
미쳤나봐.
다음은 건전구매 서약 본문입니다. 틀린 부분을 찾으시오.
자, 틀린 것은 무엇일까요?
오 번으로 가겠습니다. 오 번이 좀 가장 길었던 것 같아요. 원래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 혀가 길어.
혀 엄청 길잖아요.
오 번 가겠습니다. 오 번. 정답은?
칠 번입니다. 당첨이 되면 행운이겠지만 당첨이 되지 않으면 될 때까지 구매한다. 이게 잘못된 거지.
난 매주 구매를 하는데 안 돼도?
아니 근데 이게 될 때까지 하는 게 복권 아닙니까?
<laughs>
그렇게 되면 과몰입이에요.
돼도 해야 되는 게 복권 아닙니까?
아니요, 그것도 과몰입이에요. 되든 안 되든 유쾌하게 즐겁게 즐길 만큼만 즐기는 거.
근데 건전구매 서약이라는 게 있네.
복권 구매하기 이전에 건전구매 서약을 읽고 구매하면 조금 더 우리가 유익하게 복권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그냥 얼른 차 빼세요. 아이고, 이걸 틀리네.
네네.
무조건 맞출 줄 알았는데.
와, 나는 진짜.
아니 그거 제 차예요!
아, 그래요?
아니요, 어, 제 차, 어, 제 차예요, 제 차예요.
<laughs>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네.
복권이 세탁기 등에 들어가 찢어졌으면 아예 사용할 수 없다.
세탁이 됐으면은 잉크가 지워졌을 수도 있잖아.
백 퍼센트 지워지지.
소중하게 보관을 못한 제가 있다고 생각해.
나도, 나도 솔직한 마음은 너랑 좀 똑같아.
어... 하나, 둘, 셋, 짠! 정답은요?
X, 어, 어이, 아니, 아이, 그래.
X입니다. 훼손된 정도에 따라 달랐거든요. 복권이 훼손된 경우 복권의 반 이상 원형이 보존이 되고 컴퓨터 인식이 가능한 복권에 한해서 당첨금을 지급합니다.
어.
다만 복권을 분실했을 경우는 당첨금 지급이 불가능합니다.
아, 찢어져도 잘 보관했다가 가서 물어봐야 되겠다.
에, 에, 그, 그쵸.
이거 혹시 되는 겁니까? 이렇게.
우선 어쨌든 찢어지지 않게 잘 보관하는 게 가장 좋은 거겠죠? 이동할게요.
예, 가세요. 뭐 앞으로 쭉쭉 잘 나가시네.
아, 잠깐만요. 누구 하나는 꼴등을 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과몰입 방지톡 쓰겠습니다.
과몰입 방지턱을 홍윤화 씨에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전 안 까불었어요.
김민기 씨에게 쓰겠습니다.
왜?
자, 과몰입 방지턱 문제 갑니다. 다음은 복권 과몰입 예방 방법입니다.
네.
다음 스텝에 들어갈 방법을 맞추세요. 스텝 사! 이것은 무엇일까요?
센터 이름을 맞춰보라고요?
힌트를 좀 드릴게요. 동행복권에서 운용하는 클린한 복권 이용을 위한 센터예요.
클린?
청소기 센터?
<laughs> 누굴 청소해? 내 청소를 해요?
동행 에스오에스 복지센터.
너무 길잖아. 그래서 정답은요?
응. 셀프 동행 에스오에스 클린센터.
정답은요? 동행 클린센터였습니다. <laughs> 동행 클린센터는 네 가지 단계를 통해 복권 과몰입을 예방하고 다양한 복권 과몰입 방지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 대일 상담도 진행 중이에요.
아.
음, 내가 너무 과몰입됐다 싶으면은 도, 어, 도움을 이렇게 청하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오. 오. 상담하는 거야?
아,
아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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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이 다 힌트 있었는데 차 빼세요.
그죠?
아, 몇 번을 빼는 거야?
언니 차인데?
어, 잠깐만, 내가 쳤네? <laughs>
<laughs> 자, 다음 문제 주세요. 낙첨된 복권은 다시 쓸 일이 없다.
어? 개근상이라는 게 있잖아. 이백 장 정도를 모아서 갖다 주면은, 아유, 우리를 이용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하면서 표창장 같은 거 주나?
재활용이라도 하면 칭찬이라도 주겠죠.
재활용의 방향성으로 보면은 또 될 것 같은데. 가봅시다. 하나, 둘, 셋, 짠!
Yes.
X!
오! 동행복권 홈페이지를 통해서 매달 이벤트를 진행하면서 추첨을 통해서 상품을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 맞아, 맞아, 맞아.
맞았네.
어, 맞네.
상품에 당첨되었을 때 낙첨된 내역이나 낙첨된 복권을 인증하면 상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와, 행운을 바라다가 또 다른 행복이 또 오는
네. 그러네요.
음,
에, 그런 복권이 아닌가.
우리가 과몰입하지 않으면 다 같이 즐겁게 즐길 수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앞으로 더 나가겠습니다. 부릉 부릉 한끼 도착!
자, 그러면 우리 홍윤화 씨 우승 소감 들어봐야죠. 우승했는데 상품 들고 가시죠. 박수 주세요.
감사합니다. 나 또한 일확천금을 노렸던 사람이고 <laughs> 나 또한 아 이거 될 때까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한 번쯤은 생각을 해봤던 사람이기 때문에 저같이 생각하셨던 분들도 복권 소비를 좀 더 건전하게, 좀 더 즐겁게 하면 좋을 것 같아서 건전한 복권 소비 문화를 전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음.
오.
에, 아유, 정말로 배운 사람이라 말을 잘해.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과몰입 멈춰하면서 끝내도록 할까요?
복권으로 행복한 하루 맞이하시길 바랄게요.
복권 과몰입 멈춰!
멈춰! 퀴즈로 풀었던 건전 구매 서약 있지.
음,
그
어, 아까 얘기했던 거.
음, 음.
우리가 한번 직접 참여해볼까? 동행복권 홈페이지 딱 들어가서 오른쪽을 보면은 건전 구매 서약이라고 있어요.
응.
자, 여기에
오.
건전 구매 서약. 어, 읽어주세요.
구매 횟수와 금액을 정하고 한도를 지키도록 한다. 구매하는 복권 상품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파악하고 충분히 이해하며 구매 금액에 집착하지 않는다.
내가 산 복권이 어려운 이웃을 돕는 소중한 복권 기금이 된다는 것을 이해한다.
나 홍윤화,
김민기,
윤효동은?
나와 내 가족의 행복을 지키며 건강한 복권 문화 만들기에 앞장서겠습니다.
건전하고 행복한 여가로서 복권을 구입할 수 있도록 건전구매 서약에 참여해봐요.
모두 건전하게 복권을 구매하기로 약속해요. 약속!
약속!